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자, 오늘의 먹방의 메뉴는요, 약간 논란이 좀 많았던 우대갈비 되겠습니다. 우대갈비라는 명칭은 우리 축산물에 기록되지도 않는데 도대체 그건 신조어냐, 돼지에서 우대갈비가 있던데 돼지에서 나온 게 우대갈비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갈비 째는 김에 제가 또 겸사겸사 영상 찍게 됐습니다. 자, 우대갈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대갈비는 우리나라 말로는 꽃갈비라고 합니다. 꽃갈비. 한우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외국 수입산이 좀 많잖아요. 수입산에서 이제 꽃갈비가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거를 우대갈비라고 부릅니다. 그거를. 원래는 없는 명칭의 우대갈비라는 말은 원래 없어요. 자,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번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번에서 5번 대갈비까지는 봉갈비라고 합니다. 봉갈비. 그 다음에 이제 6, 7, 8, 여기서 이렇게 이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우대갈비. 정식 명칭은 꽃갈비입니다. 꽃갈비. 예, 거의 한 이쯤에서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9번에서 13번대까지는 창갈비라고 합니다. 창갈비. 이쪽 위에는 고기가 거의 없어요. 기름 제가 다 걷어냈고 이쪽에는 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 간단하게 계량이랑 또 분리되거든요. 여기가 살치살. 제 영상 보신 분 살치살 옛날에 제가 소 한 마리 걸어놓고 다 분리해가지고 정리해놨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 더 보세요. <laughs> 이렇게 마구리살입니다. 마구리살. 자, 여기서 또 LA갈비가 뭐냐라고 궁금하신 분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우대갈비, 꽃갈비죠, 꽃갈비. 요 갈비를 일단 이거 잘라 보여주실 수 있을까? 후다닥 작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창 날개살을 갑니다. 원래 안창살이 붙어있는데 제가 미리 떼놨습니다. 마지막으로 마구리살. 이 마구리살을 제거해야지 갈비 분리가 가능합니다. 칼을 좀 놓고요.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구리살 제거했고요. 우대갈비를 찾아보겠습니다. 3번, 4번, 마지막으로 5번. 1번에서 5번까지 봉갈비살 제거해줬고요. 자, 이제 6번에서 8번까지 한 번만 끌게요. 오늘 주인공 우대갈비 되겠습니다. 꽃갈비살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9번에서 13번대까지 창갈비. 이제 확실히 이해되셨죠? <laughs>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LA갈비, 이 꽃갈비살을 이렇게 잘라버리면, 자, 요 모양 많이 보셨죠? 자, 이렇게 잘라서 파면 LA갈비입니다. 한우 LA갈비가 되겠죠. <laughs> 자, 우대갈비는 왜 우대갈비라 부르냐? 소우자에 큰데 해가지고 우대갈비라 하는 데도 있고요. 또 우대는 약간 일본말로 앞다리라는 뜻입니다. 자, 돼지 영상 잠시 보고 오시죠. 돼지가 걸리는데 돼지는 크다 보니까 이제 발골할 때 3분 도체를 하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앞다리, 중간에 삼겹, 끝에는 후지, 뒷다리 합니다. 앞다리 쪽을 잘라가지고 올리면 붙어있는 갈비를 보통 우대갈비라고 합니다. 일본말로 우대가 앞다리라는 뜻인데 거기서 자르다 보니까 나오는 갈비를 우대갈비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뭐 무한리필집이나 식당이나 뭐 찐갈비집 가면 요 갈비 많이 보셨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갈비 포떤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돼지 우대갈비든 소 우대갈비든 중요한 거는 정식 이름 아닙니다. 축산물에. 그렇게 해가지고 돼지에서도 우대갈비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마지막 꿀팁. 한우에 진갈비살 많이 들어보세요. 한우 꽃갈비살을 살을 발라버리면 진갈비살을 부릅니다. 그리고 보통 수입품이 들어오면 거기서 녹여가지고 얼린 고기를 발골해가지고 갈비살을 팔면 진갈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진갈비는 원래 없는 명칭이에요. 그냥 그것도 약간 신조어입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법이 어떻게 바뀌어가지고 우대갈비가 너무 인기 많고 진갈비가 인기 많다 보니까 그런 이름이 다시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없는 명칭입니다. 자, 어떻게 제가 일을 하면서 지금 중간중간에 영상 찍기 때문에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보셨듯이 생각보다 5번 대갈비도 좋고 4번 대갈비도 우대갈비 똑같이 생겼죠. 솔직히 3번대도 그렇고요, 2번대도 그렇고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5번 갈비도 우대갈비로 팔고요, 4번 갈비 우대갈비도 팝니다. 그냥 잘라놓으면 뭐 보시는 같이 차이가 없어요. 둘 다 연합니다. 여기가 6번대인데 오히려 8번대는 솔직히 고기가 더 별로예요. 8번대인데 오히려 마블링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투뿔도 이 정도지만 1등급이나 뭐 2등급 이렇게 하면 마블링 더 없겠죠. 7번대도 좀 애매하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7번대 같은 경우에는 6번이랑 딱 붙은 부위는 마블링 좋은데 8번대랑 딱 붙은 부위는 마블링 별로 없습니다. 그 말은 조금 질긴다는 뜻입니다. 숙성을 좀 시켜가지고 뭐 얇게 썰거나 잘 구우시면 또 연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대충 굽거나 막 이렇게 하시면 좀 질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6번대는 정말 좋죠. 뭐 흠잡을 데 없습니다. 질긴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쪽도 괜찮고 이쪽도 괜찮고. 꼭 우대갈비 사실 때 식중 가가지고 다 알아서 잘 파시겠지만 혹시라도 꼭 6번에서 8번 갈비만 달라 하지 마시고 요런 갈비 그냥 아무거나 사셔가지고 우대갈비 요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오늘 이거 우대갈비 손질해가지고 아버지랑 맛있게 통 바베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가게다 보니까 제가 약간 기계가, 냉장고는 기계가 정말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소음이 좀 살짝 있는 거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고기 준비해줬고요. 바로 시골로 떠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오늘 아침에 경매한 우대갈비를 가지고 시골로 도착했습니다. 자, 숯은 잘 준비해줬고요. 오늘의 주인공 우대갈비. 자, 정육점아지야마 스타일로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 자, 후추랑 왕소금 섞은 거를 뿌려주겠습니다. 조금 많이 뿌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떨어지고 다 흡수되는 건 아니거든요. 자, 반대쪽도 뿌려주고요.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뜨거. 와, 멋지게 익고 있네요. 아버지, 요거 좀 삐져 드릴게요. 와, 진짜 멋지게 익었다. 와, 이쪽 잘 익었어.
그러네.
이쪽부터 아버지. 자, 아버지, 샥, 그냥 대충 그냥. <laughs> 아버지 이거 드셔보세요. 다 익었어요. 이런 맛이 맛있습니다. 바로 삐져가지고.
진짜 고소하다.
아버지 드세요. 많이 드세요. 오늘 육회로 나중 좀 먹을 겁니다. <laughs>
내가 드릴게.
아버지 삐지실래요?
아이고.
예. 더 연하죠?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고소하다. 와, 맛있네. <laughs>
요거는 고기 포함해가지고, 이거 뼈 포함해가지고 세 근이거든요, 아버님. 양이 적진 않아요. 고기는 바로 삐져야 맛있습니다. 와. 지금 아침에 작업하고 한 오후 3시 넘었거든요. 아, 진짜 배고프네요. 점심 못 먹어가지고. <laughs> 요까지 먹고 이제 숯불 약간 빼가지고 한쪽에 고기 놔두고 전체 열로 해가지고 안까지 잘 익혀주겠습니다. 예.
맛있습니다. <laughs> 고기는 잠시 빼놓고요. 얼마나 맛있냐. 자, 이거 놓고요. 자, 숯은 여기 있고 요 밑에는 숯이 없습니다. 고기가 탈 리는 없습니다. 전체열로 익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뚜껑 덮어줄게요. 고기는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25분에서 30분만 놔두겠습니다. 오늘이 그리고 정말 특별한 음식이죠. 뼈가 붙은 뼈 육사시미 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저 고기 꼽힌 동안 아버지랑 좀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기름전에 탁 찍어 드셔보세요. <laughs>
음,
맛이 어때요, 아버지?
맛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바로 이 맛입니다. 이 기름까지 먹을 필요 없어요. <laughs> 자, 드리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자, 내가 먹겠습니다. 와,
아, 시원하다.
이 와사비에 요 고기 이렇게 드셔보세요.
음,
맛있어요. 이 와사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요 밑에 얼음 깔아서 시원합니다. 아, <laughs> 이 참 잘 어울리죠, 아버지? 깔끔하죠?
그래야 없네요.
여기 아버지 기름 싹 칠해가지고 와사비 뿌리면 더 맛있어요.
음,
<laughs> 아버지 잘 드세요. 다음에 좀 더 많이 갖고 오겠습니다. <laughs> 그래 싹 발라가지고.
음,
네.
음.
<laughs> 자, 이거 먹는 동안 고기 다 익어준 것 같습니다. 고기랑 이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약 30분 정도 지나갔습니다. 와, 와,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골뱅이 비빔면도 준비해줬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정말 맛있게 익었네요.
어우, 멋지게 익었네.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이건 늑간살. 이건 더 잘 익었네.
알겠네.
네. 아버지, 제가 비빔면 드릴게요. 제가 시원하게 씻었거든요. 예. 와, 골뱅이도 드세요. 그래서 고기 먼저 먹어봐야 되겠죠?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아버지께 직접 재배하신 겁니다.
먹자, 먹까?
몇 편 드릴게요, 아버지? 오늘 날씨가 그래도 많이는 안 더운 것 같아요, 아버지. 맞죠?
좀 나았네.
먹겠습니다. 와, 면도 드릴까, 아버지? 다음에 늑간살 다 뜯어보겠습니다. 진짜 먹고 싶었습니다, 아까부터.
아, 너도 먹까?
아, 드셔보시라, 아버지. 예, 드셔보세요. 예. 맛있죠?
잘 익었네. 맞다.
아버지, 이거 양파 안 드세요. 예. 아, 고추 맛있네. 고기랑 이게 골뱅이 은근 잘 어울리네, 아버지. 예. 느끼함 확 잡아주네요.
그래도 콜라 하나 해야 되겠죠? <laughs> 아버지 한 잔 드릴게요. 드셔보세요. 자, 한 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골에서 아버지와 함께 정육점아지야 스타일로 우대갈비를 생으로 좀 먹고 구워가면서도 먹고 <laughs> 뚜껑 덮어가지고 또 전체적으로 익혀가지고 먹어봤는데 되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비빔면, 정말 잘 어울리네요. 거기다 골뱅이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또 준비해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육점아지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